하늘냥. 하늘냥은 트위치의 파트너 스트리머로 하늘냥의 메인 컬러는 하늘색이다. 하늘색. 하늘색은 파랑색보다 연한 색으로 연한, 연안, 연안군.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황해남도에 있는 군으로서 우리나라가 아닌 북한에 위치하고 있다. 이상하지 않은가? 하늘냥이 사는 대한민국과 북한은 서로 이어져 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것인가? 그것은 바로 하늘냥이 이기 때문이다.
Illuminati.
더 놀라운 것은 따로 있다. 하늘냥의 클립란에 있는 애교 클립들의 평균 속도는 삼십삼 점 사 초.
내 이름은 매지컬 짱.
그렇다. 이제 알겠는가? 삼각형. 이는 하늘냥이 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
Illuminati.
이천십구 년 십이월 육일은 하늘냥의 방송 오백 일이다. 그리고 십이월 육일은 워싱턴 포스트의 창간일이다. 워싱턴 포스트, 미국의 대표적인 일간지이며 워싱턴 디씨가 수도로 있는 미국은 북한과 적대적이다. 적대적, 거꾸로 해도 적대적. 많이 들어본 문구가 아닌가? 내 이름은 이효리, 거꾸로 해도 이효리. 위 문장의 글자 수는 총 열다섯 개이다. 십오는 오의 배수이며 오늘은 하늘냥의 오백 일이고 오백 역시 오의 배수이다. 이 숫자 오에 오늘 날짜인 십이월 육일 오 더하기 십이 더하기 육은 이십삼이고 이십삼은 하늘냥의 양조기가 삼각형임을 뜻하며 삼각형은 곧 이다.
Illuminati.
그럼 지금부터 하늘냥이 사는 대한민국이 북한과 이어져 있는 게 왜 일루미나티인지 보여주겠다. 대한민국, 남한, 남한과 북한. 남한과 북한에는 공통된 글자가 있다. 한, 하나, 숫자 일. 숫자 일은 중의적 표현이다. 일, 일, 일을 한다. 도비. 도비는 무료이고 무료는 영어로 이다.
Free.
프리의 이는 숫자 이로 치환이 되며 이는 이 곱하기 십일의 값이다. 여기서 숫자 이와 십일을 날짜로 치환하면 이월 십일일이고 이월 십일일은 로제의 생일이다. 로제는 키가 백육십팔이고 하늘냥의 키인 백오십삼을 빼면 십오, 십오에 백을 곱해주면 천오백이고 천오백에서 앞자리 일을 빼주면 오백이며 오늘은 하늘냥의 오백 일이고 오백 일을 축하하니 박수를 치는데 기네스북에 등재된 가장 빠른 박수는 일 분에 천팔십 번, 즉 일 초에 십팔 번으로 해서 십팔 번에서 일 더하기 팔은 구, 구는 비둘기, 비둘기는 세 글자이며 세 변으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도형은 삼각형이고 삼각형은 의 상징이다.
Illuminati.
고로 하늘냥은 이다.
Illuminati.